갑자기 찍고 있는 거야?
다 인사해주세요.
아, 저희 찍고 있나요?
네.
밥 먹어 입 다 지워졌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악기놀이터 구독해주세요. 오, 아, 뭐라고? 악기노? 놀이터. 어, 유튜브 개설 예정. <laughs> 두둥 개봉 박두 기다려주세요.
아, 재밌게 놀았어?
네. 저번에 김밥이 먹고 싶어, 엄청 먹고 싶어 생각이 나. 그래서 그냥 혼자 앉아서 혼자 말아 먹었어. 그 김밥을.
뭐예요?
아이, 김밥도 혼자만 싸면 되는데 왜.
김밥 먹방.
자, 이거를 이렇게 위쪽을 <laughs> 이렇게 해서 이 끝에 걸쳐가지고 잠시만.
어. 어? 아.
아.
어, 못 하시는데요?
자, 이렇게 끝에 걸쳐가지고 두세 바퀴를 세게 묶어요.
응?
그 다음부터는 그냥
이거 뭐래? 이거 뭐래?
아니.
이거 할 줄 알아? 점프할 줄, 어, 에이, 넘어졌다. 이렇게.
어, 나도 이렇게 할래.
아니, 껍데기를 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 어디 잡아? 어디? 다시.
몇 번 했는데 너무 살살 아유,
오! 어?
느낌 알겠어.
저 이거 뭐야?
알겠어.
잘 먹었어?
제 유튜브에 출연하셔도 괜찮으신가요?
아니, 그럴 리가야.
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그러게. 공격하다 죽었네. 공격하다 죽었네.
아니?
야, 내가 점프를 몇 번을 했는데.
내가 이겼습니다.
에이.
쭈쭈쭈.
여행 가야겠네. 응. 그 동선을 보려고.
음.
현실적인.
맞네. 맛있다. 먹으세요.
맛있겠죠?
이었던 것 아니야?
이게 뭐야?
코였던 것이야, 코였던 것.
코를.
이런 싸가지.
아니 얘가 근데 얘가 너무 웃겨.
콘 아이스크림 두 개 올린 거야.
콘헤드.
재능 있어. 재능 있어.
이거 내가 최대한 작게.
나도 나와버리자.
아니요?
드릴래니까.
너무 폭력적. 자, 드시던 대로 드셔보세요.
얼굴 빨개졌어. 시선 처리가 프로야 프로.
먹방.
맞아. 아, 물고기.
구석구석 다시 해줘. 구석구석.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하지 않았어? 아닌가?
할 수 있어? 구석구석. 구석구석 봐야 예뻐. 아주 그냥 구석구석.
이렇게? 아니 이게 뭐야?
멋져. 저는 지금 행궁동에 와 있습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저는 지금 행궁동에 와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다시 다이어트 시작이라 밥을 한 끼도 안 먹을 예정입니다. 벌써 좀 힘들어요. 힘들어요. 저 처음으로 손님들 의자에 앉아봤습니다. 소소한 일탈. 아, 어제 남은 갈비찜을 먹고 잤더니 얼굴이 또 부었네요. 저 요새 추성훈 채널 되게 재밌던데. 저도 저렇게 좀 색깔이 확고한 유튜브를 하고 싶어요. 그러려면 좀 본업으로 해야 되는데 어렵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은 제 일상을 보세요. <laughs> 이대로 계속해서 제가 시도 때도 없이 꽃보다 남자 오에스티를 트는 편입니다. 저는 금잔디가 되고 싶어요. 내 영혼이 돼줘. 내 이름 불러줘. Run away, run away with you.
좀 불 줄여야 돼. 불을 켰다 껐다 해야 될 것 같아.
맛있겠다. 지금 출근을 했는데요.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어, 머리 왜 이래? <laughs> 이걸 보여드릴게요. 불이 안 들어와 있었어서 지금 아무것도 충전이 되질 않았습니다. 저희 이거 꽂아서 태블릿으로 주문하는 건데, 그러니까 그 코드를 제대로 꽂아야 저게 충전이 되는데 저번 주도 그러더니 이번 주도 접촉이 잘 안 됐나 봐요. <laughs> 충전이 하나도 되어 있지 않아서 지금 굉장히 당황스럽고요. 저는 또 오늘 손님들이 앉고 싶다는 자리에 못 앉혀드리고 이곳저곳 띄엄띄엄 앉혀드려야겠죠? 굉장히 눈치가 보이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어제 마감을 누가 했을까요? 인생 여전! 인생 여전 축하드립니다. 인생 여전! 앞머리 왜 이래? 노동 중입니다. 근로소득 버는 중. 네? 출연하실래요? 어, 너무.
너무 너무 잘생겼는데?
어.
어, 좀 괜찮아. 어, 괜찮은데? 괜찮아. 괜찮아. 어, 나름 나쁘지 않아?
아, 죄송합니다. 소희 씨가 엄청난 실수를 하셨습니다. 자, 대가리 깨세요. <laughs> 신난다. 어, 뭐야? 예쁜데?
그냥 심플하니? 그냥 누가 봐도 헬로키티.
아, 근데
이거 이쁘다.
어, 나도 살 거면 그거 살 건데. 아니, 편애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고 헬키는 왜 이럼? 음.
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저작권 이슈로 제가 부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포토존. 어때? 맛있지? 스시집을 연다고 합니다. <laughs> 추베르. 우리 또 검색해 볼 거 아니야, 유튜브.
음, 지금 멘트까지 부분 넣지 말고 그냥 내보내.
에이. 오! 잘생긴 애다.
찍어서 안 봤어.
갑자기 시작된 동전 분리쇼.
옛날 동전이 정말 비싼 동전이야.
아까 짱구도 털어서 얘 폭풍 설사했어요. 와르르 와르르. 저금통 세 개째 부시고 있습니다. 파이팅!
어? 이것도 잘못 썼어. 십, 이십, 이십구잖아.
음.
그지? 미친 것 같아. 이게 삼십오는 맞아? 이게 신뢰성에 문제가 생기는데? 음. 십.
누가 백 원짜리를 잘못 세는 바람에 다시 하게 되었어요.
오십 원짜리 서른다섯.
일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 그저 짱구 똥꼬에 있는 천 원짜리 몇 개만 빼려고 한 건데.
음, 진짜 조금밖에 없구나.
올인하겠습니다. 여러분, 부샤드 밀크 솔트 초콜릿 꼭 드셔보세요. 이야.